팔뚝 걱정 이제 그만. 여름엔 시원한 볼레로 하나로 완벽한 스타일 완성하기. 여름철 팔뚝 노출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겹겹이 입어서 더운 건 이제 그만. 위드후이린 여성 볼레로 가디건 팔뚝 커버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게요. 아크릴 소재로 만들어져 아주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서 덥지 않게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옷이든 찰떡같이 어울려요. 고민 없이 당당하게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저도 이 볼레로 덕분에 여름 패션 걱정이 사라졌답니다. 이제 여러분도 멋진 여름 패션으로 자신감을 가져보세요. 봄과 가을 그 중간에 어떤 옷을 입을지 고민된다면 주목! 여성용 쉬폰 플리츠 가디건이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 줄 거예요. 엉덩이를 살짝 덮어주는 길이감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고 기본 핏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로 쉽게 변신 가능해요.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이 가디건 하나면 데일리룩 완성! 진짜 언제 입어도 어울리고 스타일링도 간편해서 너무 좋아요. 저도 요즘 이 가디건만 돌려 입고 있답니다. 이제 여러분도 스타일과 편안함 두 마리 토끼를 놓치지 않고 잡아보세요. 그레이의 매력으로 계절을 넘나드는 스타일 여러분도 경험해보세요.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오늘 뭐 입지? 하고 고민하는 순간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거예요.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. 엔젤D 썸머 쉬폰 주름 플리츠 어깨숄로 해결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그레이 색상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궁합이고 봄과 가을에 딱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플리츠 디자인 덕분에 우아한 느낌이 절로 나고 어디서든 손쉽게 코디할 수 있어요. 옷장 앞에서 긴 시간 고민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스타일 완성. 이제 눈치 보지 말고 자신있게 엔젤디와 함께 멋진 하루를 시작하세요.